안녕하세요, 지보배입니다. 오늘은 재활용 쓰레기통 어떻게 잘 활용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재활용 쓰레기통의 장점은 리스크 없이 아이템을 만들 수 있다는 건데요. 이 부분을 극대화해서 활용해야지 재활용 쓰레기통의 장점이 나오는 거예요. 어떻게 극대화시키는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중요한 건 초반 단계에서만 강력하고 후반 갈수록 힘이 빠지는 아이템을 만들어도 어차피 아이템을 분해할 수 있기 때문에 당장 가장 강력한 아이템을 계속해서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초반 단계에서 재활용 쓰레기통으로 피관리를 굉장히 잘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재활용 쓰레기통은 단점도 있습니다. 어려워요. 저도 그렇고 많은 챌린저 분들도 이 증강체를 쓸 때는 실수도 많이 하고 뇌정지도 많이 옵니다. 하지만 그만큼 좋은 증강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활용할 줄 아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초반 단계에서 당장 가장 센 아이템을 만들어준다. 이후 아이템 설계를 했을 때 어떤 덱으로 갈 수 있는지 생각해 주셔야 하고 챔피언이 가장 잘 뜨는 쪽으로 덱 전환해 주시면 됩니다. 가장 잘 나오는 쪽으로 하는 이유는 어차피 근본템이 아니어도 대부분 쓸 수 있는 괜찮은 아이템들을 만들기 때문에 그런 아이템들이 근본템을 커버해줘서 덱 파워가 꽤 강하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재활용 쓰레기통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러 가봅시다. 아, 칼은 못 먹겠다 진짜. 근데 이제 쳐야 되는 판이 있으니까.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망치의 매운맛을 보여드리죠.
그래서 저면 뭔데? 파이팅! 오!
할 수 있어요.
어떻게 가는 게 있잖아. 일단 블루는 맞고 어, 솔라리를 쓰자. 카사딘 개 많이 모았네. 이건 견제하자. 그냥 재활용은 당장 제일 센 걸 고르는 거예요, 무조건. 아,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재활용할 때는.
반이나 비어있지.
죽을 줄 알았는데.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삼파를 백스한테 만들기 싫으니까 다리우스한테 만들어. 약간 그런 감으로 게임하는 거죠.
응, 컵이 반이나 비어있지.
오! 이건 버그였다. 인정. 와! 버그가 아니었구나, 여러분들. 어, 저, 저게 버그지, 님들. 혼내줘, 횡. 난 혼나고 싶은 것도 뭐야. 아. 증강체 보고 비전 쪽으로 갈지, 비전 쪽으로 갈지 한번 생각해보자. 와, 카다니 삼성 만나버리기. 내가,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네, 제스 개 좋아요. 약간 어려워. 그리고 제스를 하게 되면은 다음 판에 이게 영향이 가요. 원래 판보다 한 에너지를 세 배는 더 써야 돼서 단 한 판도 빠짐없이.
땡땡이 발로 갈까요?
어, 이러면은 비전각 날 수도 있는데. 이거 꾸러미 고른 다음에 그냥 가려버려도 되긴 하는데, 그쵸? 꾸러미 사실 뭐가 나와도 딱히 상관없거든. 오! 아, 총검 그냥 쓸까? 아니, 그냥 이거 하네. 일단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러면 일단 워모그 쓰고 파이팅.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똥? 아, 이거 피하네. 와, 샤코 무빙 미쳤다. 이거 말 안 된다 이거. 이 정도면 이거 거의 샤코타임님인데 이거 뭐야? 방금 무빙? 아대 가능하죠. 아대도 가능하고 아칼리도 가능하고 카이사도 가능합니다. 다 가능해 그냥 지금 뭐 안 되는 게 없어 그냥.
공격은 언제 해요?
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명예가 하겠어요.
아, 좋다. 여기까지만?
내 계산에 따르면 말이죠.
여기까지 하면 돼. 어, 될것 같은데.
금속은 살점보다 강하다.
빠르게 팔렙 찍고 하겠습니다. 펜치가 뜨게 되면은 펜치로 빠르게 갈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최고의 방어.
아유, 가렌 팔자마자 자동으로 그냥.
매우 훌륭합니다. 내 목소리를 따라와.
아, 한 번도 못 쓰겠다, 이거. 아, 이거 배치, 배치가 좀 안 좋았네. 아, 배치가 좀 별로였다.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명을 따르겠어요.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언제든 준비돼 있어.
베이스가, 아, 우리 하나 어디다 쓰냐. 아, 여기다 선 써야 돼. 됐다.
폭풍이 다가오네요.
서두를 것 없어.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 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아, 앞라인이 너무 약하긴 하다.
따라 불러봐.
까진 맞고.
편안하게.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아, 켄치 안 나온 거 너무 아쉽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암살 때문에 뭉쳐놓을 수밖에 없네. 너무 뭉쳐놓으면 안 좋긴 하거든요. 왜냐면 이러면 우리 쪽으로 계속 실수 써가지고 안 좋은 배치긴 한데. 어차피 세라핀이 잘라주니까. 갈리오는 이성이 돼야 되는 남라인이 그러려면. 근데 팔 레벨에 오코 이성 찍는 거는 패치되고 나서 진짜 너무 확률이 엄청 낮아요.
내가 박자를 놓칠 리가 있겠어.
빅토르는 진짜 안 쓰는 게 나아요. 엔간하면. 빅토르보다는 그냥 오리아나를 캐리로 쓰는 게 더 나아. 빅토르 일성보다는. 오리아나 이성이 더 좋아가지고. 마지막 증강체는 강화술사의 강화술사 챔피언의 쉴드나 힐을 받으면 공속이 증가합니다. 강술 쓸 때 되게 좋아요. 와, 오리아나 데미지. 어, 이러면 뺄 수 있다. 나이스. 이거 딱 말하려고 했거든.
몇 명이 덤벼도 나만 믿으라고.
그럼 이성 때까지 뺄 수 있다고. 켄치가 더 낫겠다. 아! 아, 킹받네, 이거. 아, 나이스 켄치. 일 인분 했다. 벌써 일 인분 했는데, 켄치님들? 켄치 벌써 일 인분 했는데? 이게 아들인가? 켄치 키우자, 이거. 그러면은, 이거 먹고 켄치한테 가인해 주죠.
곧 고통이지.
안나한테 곡공을 넣어서 보물상 받아주고. 아, 빡센데, 여기 상성. 켄치가 먹을 수도 없고. 아, 빡세다, 이거. 서풍으로 뛰면은 여기도 이길 수 있는데. 나중에는 이길 수 있을 듯? 나중에 내가 배치 잘하면 이길 수 있고. 좀 더 박스를 치는 배치를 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는 상태야. 지금은 이게 이런 중반 타이밍에는 약간 모든 사람한테 좋은 배치를 하는 게 좋아가지고.
저들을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암살을 최대한 죽일게요.
폭식할 시간이다.
최대한 암살 위주로 본 다음에 암살을 죽이겠습니다. 제가 상성이 암살한테 별로 안 좋으니까.
마지막에 바꿨, 바꿨나? 네, 좋아요. 암살 빼고는 지금 상성이 다 괜찮아서 암살만 최대한 신경 써주고. 이긴 것 같다 이거. 좀 때릴 수 있나? 아, 이거 한 방에 안 좋겠다. 스틱으로 맞을까 하긴 했는데 한 방에. 얘들아 멈춰봐. 얘들아 멈춰. 대중지 대중지 대중지. 아, 얘들 알피지 게임 안 해봤나 이거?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저 얼심은 써야겠다 그냥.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딱히 필요 없는 템이 없는데. 나중에 가, 갈자. 나중에. 나중에 갈 생각하고 좀 쓰자. 혼자 만나나? 좋아요. 아, 근데 이, 얘가 여기 있는 게 훨씬 좋긴 한데. 좀 아쉽네. 피식이 좋고 켄치가 먹어주고. 아이스 이겼다. 여기 상대로도 상성이 되게 좋아서. 아, 안 만났네. 어, 코그모도 반대로 옮겼을 것 같은데. 은근. 우리가 여기 했으면? 어쩔 수 없긴 해.
각오해!
우리 공 잘 들어가. 여기는 이기기 쉽다. 심장을 먹네 그냥 오히려. 나 켄치 먹자.
진수성찬이구나. 메인 요리는 언제 나오는 거냐?
이 형은 그냥 뽑아버려. 오히려 애를 끌고, 아니 뭐야, 띄우고. 그래도 여기 심장을 맞아가지고 왼쪽에 그냥 브라움에 또가 애매하지만. 아, 근데 이제 너무 세지긴 했다.
바이바이!
아까보다 더 세지긴 했거든 상대가.
아, 네. 아, 이거 우리 하나 버그 걸렸다. 아, 이거 버그 있거든요. 우리 하나 가인 좀 이렇게 가인 태어나고 나서 mana 안 차는 버그 있거든. 아, 이거 버그 갓게임 이거 어떡하냐 이거.
대가를 지불해라.
켄치가 왼쪽에 있으면 더 좋았는데. 블츠가 한 번 더 끄면은 끌을 수 있긴 한데. 얘들아, 블츠 mana 좀 채워주라. 블츠 mana 좀 채워. 블츠야 끌어. 아, 근데 벤시 안 받았잖아 아직. 아, 벤시를 아무도 못 뺐네. 빡세긴 하다 근데. 아, 연장전 세긴 하다 근데. 못 이기는 게 맞긴 해요. 칠, 화공 육 난동이라. 나 빼. 이 등 할 줄 몰랐는데. 한 삼, 사 등 할 줄 알았는데.